안녕하세요, 리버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베란다정원 이 탄으로 가을 맞이를 위한 제라늄 손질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가을에 잘 적응하게 만들려면 손질하는 게 조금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물을 굉장히 많이 줄여서 절반 이상 물을 줄이고 거의 뭐 최소한의 물로만 생존을 했고요. 초가을 구월달, 시월달에 가을 적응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름에 그 잔뿌리가 많이 사그라들었어요. 그래서 뿌리는 많이 없는데 날씨가 이제 바람이 불고 시원해지니까 가드너분들이 물을 많이 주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아직 이 제라늄이 회복을 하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잔뿌리가 어느 정도 많이 회복된 다음에 물을 점차 늘려가야 가을에 잘 적응하고 늦여름, 초가을에 갑자기 물러서 죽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가을에 적응을 시켜주다가 이제 폭풍 성장하는 시기가 오면 그때 물과 양분을 많이 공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분갈이를 시작해도 좋은 날씨이긴 한데 지금 여름을 보낸 제라늄의 상태들이 막 좋은 상태가 아니에요. 제라늄들이 잎의 광택도 거의 다 잃었고요. 이제 흙에 영양분이 많이 빠져서 조금은 지쳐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조금씩 잔뿌리도 다시 많이 나고 위쪽에 새순도 많이 올라온 다음에 건강해지면 그때 물도 많이 주고 비료나 그런 양분들을 잘 챙겨주면 꽃이 피겠죠. 그래서 여름을 난 제라늄을 살짝 손질을 하겠습니다. 빠밤. 자, 여기서 준비물은요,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만 손질을 할 거기 때문에 필요한 거는 가위, 일반적인 뭐 문구용 가위도 괜찮고요. 저는 조금 두껍거나 그런 질긴 잎을 자를 때 이런 원예용 가위도 쓰고 있거든요. 이런 거는 날이 조금 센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잠금 장치도 있어요. 원예용 가위. 제라늄이 막 되게 두껍고 목질화되지 않는 이상은 일반 가위도 많이 쓰는 편입니다. 주의할 점은 이거, 저는 요즘 요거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. 소독용 패드는 이렇게 작게 하나씩 쓰면 되고요. 요거를 이렇게 날을 앞뒤로 뭐 손잡이 같은 것도 닦으면 좋겠죠. 이렇게 가위를 잘 소독한 다음에 조금 말려주세요. 말리고 나서 이게 뭐 이렇게 소독용 알코올 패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라이터로 지지면 됩니다. 라이터로 막 이, 삼 초 정도 이렇게 날을 왔다 갔다 해서 소독을 하시고요.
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제라늄에 무름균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뭐 이렇게 부식되거나 뭐 또 균이 있다면 직접 자르는 도구이기 때문에 항상 위생상 청결하면 좋겠죠. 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손질이 필요한 제라늄을 준비합니다. 손질이 필요한 제라늄 제 파종인데요. 네, 보시면 지금 제가 물을 적게 준 관계로 말라있는 잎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잘 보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몸통까지 줄기가 완전 바짝 말라버린 거 있어요. 이런 건 솔직히 잘 떨어집니다. 이렇게 쉽게 톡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거가 쉬워요. 그래서 너무 확 당기면 여기 몸체 이런 데가 상처가 날 수 있어요. 이런 거 거의 마른 상태인데요. 이거를 잘못 확 당기면 껍데기가 까지거나 여기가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말라서 손으로 조금만 건드려도 떨어지는 상태의 이런 잎은 그냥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. 자루까지 말라서 떨어진 잎을 정리한 다음에 깨끗하게 정리가 됐죠. 그 중에 아직 보시면 요거는 잎은 상했어요. 잎은 조금 끝이 타버리고 말랐는데요. 아직 보시면 잎 자루는 연두색으로 살아 있습니다. 이제 이 줄기로부터 아직 물이랑 양분을 공급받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이 초록색 잎 자루를 여기를 떼면 여기 상처가 생기겠죠, 몸통에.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하느냐, 이렇게 연두색으로 잎 자루가 살아있을 때는 이 부분 보이시죠? 여기 뭐 손목 같은 이런 부분, 여기를 잘라줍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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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또 지금 잎이 상했죠? 그러면은 얘도 맨 위에 잎맥이 살아있으니까 위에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. 이제 정리가 끝났습니다. 정리가 끝났죠? 이제 마르거나 좀 상한 잎을 많이 덜어냈습니다. 얘는 그래도 잎이 좀 많은 편이에요. 이렇게 더우면 수분 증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쪽 잎부터 떨어뜨리거든요. 보시면 최대한 이 상한 잎만 제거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위로 또, 또, 그다음 여기 잎 자루는 그대로 살려놓았습니다. 여기 잎 자루가 이렇게 마르겠죠. 그러면 나중에 다 말랐을 때 이거를 제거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초록색 잎이 남아있는 상태로 이제 새순이 올라오길 기다립니다. 새로운 잎이 잘 올라오면 그때는 이제 물과 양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. 이렇게 밑에 상하거나 마른 잎을 조금 제거해주면 새순에게 영양이 좀 몰리게 돼 있어요. 조금 양분을 방해하는 존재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 필요 없는 큰 잎이나 상한 잎을 제거해주면 새순에 영양분이 조금 몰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을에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?
네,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노랗게 색깔이 가버린 게 있어요. 이 조직이 상해서 상한 부분을 제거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리버티kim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